진피층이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경우에는 우리가 재생의 여지가 있지만은 진피층이 거의 남아있지 않다면 재생을 해볼 도리가 별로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어, 환자의 관자놀이 부위에 있는 어, 흉터들이에요. 관자놀이는 굉장히 얇기 때문에 염증만 한 번만 심하게 생겨도 어, 거의 진피층이 많이 사라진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보시면 관자놀이 부위에 부위가 하얗게 됐거나 안 그러면 오히려 좀 푸른빛을 띠고 있는 흉터가 보이시죠? 예. 그 부위는 진피층이 거의 남아있지가 않아요. 겨우 그 표피로 덮여 있기만 하죠. 그런 경우에는 치료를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치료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진피층이 남아있느냐 없느냐입니다.